생미역을 맛있게 한번 무쳐보겠습니다. 뿌리부터. 아, 오늘은 제가 생미역을 맛있게 한번 무쳐보겠습니다. 당근, 대파, 홍고추, 청고추 이렇게 해서 맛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소금물에 미역을 삼 초만 데치겠습니다. 삼 초. 자, 깨끗하게 씻어 놓은 미역을 삼 초만 데치겠습니다. 소금, 소금물입니다. 소금물. 뿌리부터. 삼 초만 데칩니다. 삼 초. 찬물에 식혀야 돼요. 찬물에 식혀서 이제 물을 쫙 빼놔야 됩니다. 간장 두 스푼, 간장 두 스푼, 마늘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통깨가 한 스푼. 이렇게 미역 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.